이 이야기는 해방 이후 제일공화국 시기에 육이오 전쟁 다음으로 가장 많은 희생자가 발생한 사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길고 긴 터널처럼 어둡고 끝이 보이지 않던 일제강점기가 끝나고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을 맞이한 국민들은 기쁨의 만세와 눈물을 흘렸습니다. 강제징용으로 일본에 끌려갔던 사람들이 고향으로 돌아오고 당시 제주도에서도 징용 갔던 육만여 명이 돌아와 재회의 기쁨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한 달도 되지 않아 맥아더의 포고령이 발표되면서 한반도의 남쪽은 미군정의 통치를 받게 됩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이십팔일 제주에 미군이 상륙했고 미군정은 일본군 접수를 시작합니다. 미군정은 일제강점기 친일 경찰들을 재기용하며 사실상 그들을 반공주의자로 변신시켰습니다. 또한 일제가 실시하던 공출 제도처럼 미곡 수집령을 내렸고 할당량을 채우지 못하면 일명 구쟁기 닭살꿀림이나 석돌꿀림 같은 고문을 자행했습니다. 당시 제주는 대흉작으로 인해 극심한 식량난을 겪고 있어 밀가루를 배급받았지만 석유와 석탄가루가 섞여 있어 먹기조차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분노한 학생들은 조선의 식민지화를 양과자로부터 막아내자며 동맹휴학과 양과자 반대 시위를 벌이기도 했는데요. 이러한 운동은 곧 사회운동으로 번져 천구백사십칠 년 이월 십일 제주 관덕정에서 천여 명이 참가한 시위가 벌어졌고 시위대는 이를 강제로 해산하려는 미군정에 맞섰습니다. 그리고 다음 달인 천구백사십칠 년 삼월 일일 제주북국민학교에서는 삼일절 기념 제주도 대회가 열렸습니다. 약 이만 오천여 명이 모였고 이때 남로당 대표였던 안세훈이 삼일운동 정신을 계승하여 외세를 몰아내고 자주통일 민주국가를 세우자고 외치자 도민들은 친일파를 처단, 부패 경찰을 몰아내자는 구호를 외치며 관덕정 광장으로 나가 평화 시위를 이어갑니다. 미군정은 시위에 긴장하며 충청도에서 내려온 육지경찰 백 명과 제주경찰 서른 명을 동원해 시위대를 감시했습니다. 그러다 말을 타고 가던 경찰의 말발굽에 어린아이가 채여 쓰러지는 일이 발생했고 해당 경찰이 그냥 지나치려 하자 성난 도민들이 경찰을 쫓아가게 됐는데요. 당황한 경찰은 관덕정 옆 경찰서로 말을 몰았고 화가 난 도민들이 경찰을 계속 쫓아오자 경찰은 경찰서를 습격한다고 오인하여 총을 발포했습니다. 이 총격으로 여섯 명이 사망하고 여덟 명이 중상을 입었으며 사망자 중 한 명은 초등학교 육 학년 학생이었는데 이들이 바로 제주 사삼 사건의 첫 희생자였습니다. 경찰은 이 일을 민심을 달래기보다는 경찰서를 습격한 사건으로 규정하고 강경 대응에 나섰으며 목포 경찰 백 명이 제주로 들어와 삼일절 기념행사 준비위원회 간부들과 학생들을 체포했습니다. 경찰은 시위를 벌인 군중들이 경찰서를 습격할 태세를 보여 불가피하게 발포했다고 성명을 발표했고 도민들의 분노는 폭발하여 무기한 총파업에 돌입했습니다. 백육십육 개 기관과 단체가 참여해 은행, 교통, 교육, 통신 등이 모두 멈췄고 학교도 휴교했습니다. 총파업까지 벌이게 된 도민들이 원한 것은 삼일 사건의 진상규명과 발포 책임자 처벌이었지만 정부는 그들의 편이 아니었죠. 정부는 경찰 총수 조병옥 경무부장을 제주도로 내려보냈고 그는 담화문을 통해 삼일 사건을 폭동으로 규정했습니다. 그는 제주도민의 칠십 퍼센트가 좌익 사상을 가지고 있고 사상이 불온해 건국에 방해가 된다면 당장 쓸어버릴 수도 있다고 말하며 경찰의 발포를 정당방위로 정리합니다. 그리고 이 사건을 북한과 공모한 사건으로 몰아가며 제주를 빨갱이 섬으로 낙인 찍었습니다. 이후 오백여 명의 제주도민이 검거되고 남로당 제주 간부들도 감옥에 갇혀 심한 고문을 받았습니다. 결국 삼월 이십일 총파업은 종료되고 모두 제자리로 돌아갔습니다. 이 사건 이후 미군정은 고위 관리를 극우 성향의 인물로 교체하기 시작합니다. 농림부장 출신 유해진이 제주도지사가 되며 일명 빨갱이 소탕 작전을 추진했고, 서북청년회는 이런 유해진을 등에 업고 서북이라는 완장을 찬 뒤 작은 모금을 명분 삼아 태극기나 이승만 사진을 강매하며 도민들을 괴롭혔습니다. 서북청년단에 대한 도민들의 반발이 거세지던 가운데 삼 일 사건 수배자였던 김용철 학생이 경찰에 잡혀가 온몸이 멍든 채 이 일 만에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자 도민들의 분노는 더욱 거세졌고 미군정은 관련자 다섯 명을 구속해 사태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모슬포지서에서도 청년이 고문 끝에 사망하자 미군정은 어쩔 수 없이 특별 감찰을 실시합니다. 이 과정에서 유해진 지사의 우익 강화 정책의 잘못을 인정했지만 정부는 그를 경질하지 않고 유임시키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미군정은 곧 치러질 오십 남한 단독선거를 강행해야 했고 단독정부를 내세운 이승만을 선택했기 때문에 좌익 세력을 탄압하는 유해진이 꼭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해임하지 않은 거였죠. 한편 좌파 계열인 남로당은 오십 선거가 한반도의 통일을 저해하고 단독정부가 수립되면 자신들이 존속할 수 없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선거를 반드시 막아야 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래서 남로당은 간부들끼리 투표하여 무력투쟁으로 선거를 저지하기로 결정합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사월 삼일 산으로 간 무장대 남로당은 봉화를 피워 무장봉기의 시작을 알렸고 경찰서와 서북청년회 숙소 등 우익단체의 거점이 공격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민간인을 포함해 열네 명이 사망하게 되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 육지경찰 천칠백 명과 서북청년회 단원 오백 명이 제주로 파견되었고 경찰 토벌대가 결성되었습니다. 피해를 막기 위해 사월 이십팔일 김익렬 연대장과 무장대 총책 김달삼의 담판이 이루어졌고 전투 중지를 합의합니다. 일흔두 시간 내 상황을 모두 정리하고 그 이후의 충돌은 배신으로 간주하자는 약속이 오갔습니다. 하지만 사 일 뒤 오라리 마을에서 무장대에게 피살된 여인의 장례식이 열렸고 우익 청년 단원들이 좌익 활동가의 집 열두 채에 불을 지르면서 평화협상은 실패하고 말았는데요. 남로당원들은 단독 선거를 저지하기 위해 선거일 이전에 주민들을 산으로 올려보냈고 도민들은 이유도 모른 채 피난을 떠나야 했습니다. 제주 열세 개 읍면 중 일곱 개 지역에서 선거 반대 운동이 펼쳐졌고 남로당은 투표소를 공격하여 선거를 방해했습니다. 결국 제주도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오십 총선거를 거부한 지역으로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제주도를 제외한 모든 지역 투표수가 과반을 넘어 백구십팔 명의 국회의원이 출범하게 되었고 경무국장 조병옥은 제주도 사태를 비난했습니다. 이에 미군정은 육이삼 재선거를 성공시키고자 했지만 실패했고 자신들이 권위가 떨어졌다는 사실에 분노하며 제주도지사 유해진을 해임시키고 본격적으로 제주도민을 탄압하는 정책을 시행하게 되었습니다.
군경토벌대는 숨어버린 좌익 세력을 찾기 위해 서쪽에서 동쪽까지 한라산을 관통하며 소탕작전을 실시합니다. 도민들에게는 해안선으로부터 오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 및 산악지대에 무허가로 통행할 시 폭도로 간주하여 총살하겠다고 선언합니다. 해안지대와 산간지대 사이의 지역을 중간산이라고 하는데 중간산 들판이나 마을에 사람이 보이면 무조건 발포하겠다는 말인 것이죠. 미군정이 가지고 있던 연락기는 중간산 지대로 피신한 제주도민을 체포하거나 학살하는 데 사용되었습니다. 일본이 중국인들을 상대로 저질렀던 삼진작전을 미군정과 정부가 제주도민을 상대로 실행한 것입니다. 경찰은 제주 병력을 이천 명으로 확장시켰고 육지경찰도 팔백여 명이 추가로 제주도로 입도했습니다. 제주의 해안은 모두 봉쇄되었고 출항마저 금지되었습니다. 그리고 시월 십구일 여수순천 사건을 단 며칠 만에 제압한 정부는 제주도 진압 명령을 내렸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십일월 십칠일 이승만 정부는 제주의 계엄을 선포합니다. 중간산에 사는 모든 주민은 무장대에게 식량과 물자를 제공한다며 폭도로 몰려 애월 주민 백삼십오 명이 사살되었습니다. 또 해변 마을에 모인 주민들에게 명단이 확보되어 있다며 자수를 권했고 자수를 위해 모인 청년들 이백여 명에게 토벌대에 합류하자고 권유했으나 그중 백오십여 명은 박성내라는 냇가에서 트럭에 태워진 채 집단 총살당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시월부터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까지 군경 토벌대는 무장대의 피난처와 물자 공급원을 제거한다는 명분으로 중간산 마을들을 모두 불태웠습니다. 또 토산리 주민 백오십칠 명이 집단 사살되었고 남원읍의 팔십여 명의 주민들은 무장대와 내통했다는 이유로 끌려가 세 개의 구덩이에 암매장되었습니다. 이 유해는 오십사 년 후인 이천삼 년에 발굴되어 유고를 수습하여 수망리 위령공원에 안치하였습니다. 대검에 찔려 죽은 소녀, 총살당한 갓난 아기, 여성들은 발가벗겨진 채 모욕적인 죽음을 당했고 키가 크다는 이유로 이삭을 주우러 갔다가 부모가 총살되었다는 이유로 자녀까지 죽임을 당했습니다. 이렇게 제주에는 삼만 명에 이르는 가슴 아픈 죽음들이 있습니다. 또한 토벌대는 제주도 방언을 이해하지 못해 주민들을 지능이 낮은 사람들로 여기고 팔십 대 노인부터 젖먹이 아기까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재판도 없이 처형했습니다. 이렇게 도민들을 무참히 살해할 수 있었던 이유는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진상조사위원회 조사에 따르면 이승만 대통령의 허락 없이 어느 누가 재판도 없이 민간인을 죽일 수 있었겠냐는 증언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이 증언은 결국 민간인을 살해할 권리를 준 것은 바로 우리 정부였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한편 다른 지역에서는 제주의 일을 알지 못했습니다. 군경에 의해 보도가 차단되어 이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살아남은 사람들은 고깃배를 타고 다시 지옥 같았던 일본으로 밀항을 시도했습니다. 자식만큼은 살리자는 마음으로 살아생전 언제 다시 만나게 될 줄도 모르는 헤어짐을 감수한 가정들이 많았습니다. 천구백사십구 년 삼월 이승만 정부는 제주도 지구 전투사령부를 설치하고 학살을 중지시켰습니다. 살아남은 주민들은 고향으로 돌아와 한발을 짓고 힘겨운 삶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초 관덕정 광장의 무장대 사령관 이덕구의 시신이 매달리며 제주 사삼 사건은 막을 내렸습니다. 하지만 일 년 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전쟁이 발발했고 전국에 비상계엄이 선포되어 제주에서도 신병을 모집하자 일만여 명의 제주 청년들이 빨갱이라는 낙인을 지우기 위해 사삼의 고통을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 전쟁에 나섰습니다. 그러나 이승만 정부는 이들이 인민군에 동조할 가능성이 있다는 자의적 판단에 따라 아무 죄 없는 이들을 예비검속으로 체포합니다. 사삼 연루자 가운데 훈방되었거나 석방된 사람들을 중심으로 천구백오십 년 칠월부터 팔월까지 검속이 이루어졌고 삼천여 명의 사람들이 정뜨르 비행장과 알뜨르 비행장 등지에서 집단 학살되어 암매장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사람을 끔찍하게 학살했던 제주 사삼 사건을 꼭 기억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